성공회 가든 그로브 교회에서는 은빛대학 이천이십오 학도 가을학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개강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구일 화요일부터이며 주소는 일만 삼천구십일 Galway Street 가든그로브 아리랑 마켓몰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오육이 삼팔이 사삼구이 칠일사 삼삼칠 팔공공삼 과 칠일사 삼칠육 팔사오칠입니다. 행복한 인생 백 세 시대, 여러분의 삶을 더 풍성하게 채워줄 은빛대학교 가을학기가 열립니다. 은빛대학교는 시니어 여러분의 영적, 정신적, 육체적 행복을 위해 세워졌습니다. 은빛대학교 이천이십오 년 가을학기는 구월 구일 화요일에 시작합니다. 지금 바로 등록하세요. 여러분의 인생 여정에 기쁨과 배움을 더해드릴 은빛대학교에서 기다리겠습니다. 라인댄스와 율동으로 활력을, 영어, 컴퓨터, 스마트폰 수업으로 평생 배움의 즐거움을, 그림 그리기, 뜨개질, 우쿨렐레로 창의력과 즐거움을, 노래와 찬양으로 마음의 평안을 나눕니다. 또한 영성생활 프로그램을 통해 삶의 진리를 배우며 믿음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은빛대학교의 또 다른 즐거움, 특별활동, 전문 강사 초청 세미나, 장기자랑, 관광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함께 웃고 배우고 추억을 쌓습니다. 은빛대학교 이천이십오 년 가을학기는 구월 구일 화요일부터 시작합니다. 장소는 가든 그로브에 위치한 성공회 가든 그로브 교회, 수강료는 학기당 팔십 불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안내된 전화번호로 연락해주세요. 은빛대학교 설립 내용 및 운영 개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설립 취지. 다가올 미래를 백 세 시대라고 합니다. 그동안 이 세상의 문화는 젊은이들을 위한 문화가 중심이 되어 발전해왔습니다. 하지만 미래는 젊은이들보다 노인 인구가 많아지는 노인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인 문화의 핵심 요소는 커뮤니케이션입니다. 현대 노인들은 고독감과 소외감 그리고 박탈감이 절정에 이르는 시기인 노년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빛대학에서는 시니어 여러분을 초청하여 커뮤니케이션의 활성화와 시니어 문화활동을 통하여 개인적 인간관계는 물론 사회적 관계와 영적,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유지하여 팔팔하게 아흔아홉 살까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돕기 위하여 설립되었습니다. 이. 설립 목적. 선교. 은빛 대학 프로그램을 통하여 영과 육으로 성숙한 시니어가 되게 한다. 봉사. 지역사회 시니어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함으로써 경로사상을 고취하고 소외된 분들을 도와주며 건전한 인생관으로 노년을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한다.
교육. 지역사회 시니어들에게 다양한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여 평생교육을 수행, 실천하여 사회교육 발전에 이바지한다. 건강. 시니어들로 하여금 무병장수하도록 도와주며 여러 가지 프로그램과 수강생, 강사 간의 상호 교류를 통하여 건강하고 즐거운 생활을 영위하도록 돕는다. 삼백육십오 일 행복한 인생, 은빛대학교와 함께하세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